마지막 방법 보시기 전에 자체 광고 한번 보고 가시죠. 그럼 최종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보시죠. 프하, 오늘은 보석 만들기 꿀팁을 다시 한번 준비했는데요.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여러분들 전에 제가 오토로 보석 모으는 꿀팁을 알려드렸잖아요. 근데 오토로 못 돌리시는 분 또는 오토도 돌리지만 수동으로도 보석을 모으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네, 지금 보시면은 샹크스랑 카타쿠리는 예, 그냥 렙업하려고 데리고 가는 거예요. 예, 상관없고요. 예, 지금 주로 쓸 것들은 이 세 개인데 레벨을 잘 봐주셔야 됩니다. 디오는 지금 56렙이고요. 엘비는 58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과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아시고서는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럼 첫 번째 방법, 이거는 초보부터 고수까지 다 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laughs> 네, 일단 스토리 1번을 할 건데요. 스토리 1에 액트 1 노멀로 해줍니다. 일단 디오가 아니어도 됩니다. 어떤 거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캐릭 중에서 제일 애들을 빨리 처리할 수 있는 애들로 하면 돼요. 예.
자, 디오 삭제하고 다시 여기다 설치.
자, 저는 이렇게 디오를 3마리 설치했고요. 여기에 스킬을 배우기 전까지만 업그레이드를 해놨거든요. 그럼 한번 깨볼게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깼는데요. 클리어 시간은 6분, 보석은 20, 경험치는 50이 들어왔네요. 네, 이렇게 완전 초보분들은 스테이지 1의 액트 1을 플레이하시면 약 1시간에 200 보석과 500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근데 스토리는 노멀이나 하드나 주는 게 똑같습니다. 아닌 것 같다고요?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죠. 네, 이렇게 해봤는데요. 하드 모드도 20 보석으로 똑같네요. 예, 이럴 거면은 그냥 노멀이 낫습니다. 예.
거봐 다 내 말이 맞지.
자, 이제 그럼 다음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무한 모드를 하는 방법인데요. 무한 모드를 20웨이브까지 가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하시면 됩니다. 예. <laughs> 그리고 무한 모드에는 그날 최초 보상이라고 해서 예, 이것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20웨이브까지 할 거니까 30 보석을 추가로 받겠죠, 한 번은. 네, 이것도 방법은 똑같아요. 예, 디오 가지고 할 건데요. 여러분들은 20웨이브를 갈 수 있는 거면 됩니다. 예. 자, 이제 19웨이브가 되면 삭제를 해줍니다. 자, 이제 20웨이브 됐고요. 지금 열심히 뛰어오고 있죠. 아, 빨리빨리 달려라. 아유, 왜 이렇게 느리냐. 답답하네요. 아유, 달리기가 느려. <laughs> 네, 이렇게 완료하게 되면 최초 보상 포함해서 100 보석을 받습니다. 그리고 경험치는 33을 받고요. 네, 최초 보상을 제외하면 반복했을 때 70 보상을 받게 됩니다. 그럼 1시간에 약 7번을 돌 수 있고 보석은 490, 네, 최초 보상 30 별도고요. 경험치는 231 XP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마지막 방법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마지막 방법 보시기 전에 자체 광고 한번 보고 가시죠.
하지마 이 새끼야!
High heel boots and a sexy body full of tats. Baby's bad, oh baby's hella bad. After her there ain't no coming back.
조금이라도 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Wanna take a run at that? I think she
입만 벌리면.
구독. 네, 그럼 바로 마지막 방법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 방법은 50웨이브를 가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하루 최초 보상이 있잖아요. 제가 지금 10웨이브까지 했지만 10웨이브를 안 했다고 했을 때 하루에 200 보석은 받을 수 있습니다. 한번 50웨이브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50웨이브를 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캐릭터 중에서 제일 좋은 걸로 해서 어떻게든 50웨이브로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갖고 있는 애 중에서 가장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는 애는 아니거든요. 더 빨리 할 수 있는 애들이 있긴 한데 최고 속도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진 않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 여러분들 무모하니까 너무 심심하네요. 예, 그래서 제가 모자를 하나 바꿨는데요. 보여드릴까요? 바로 블루베리 모자입니다. 어떤가요? 이쁜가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네, 지금 48웨이브니까 이제 엘빈부터 삭제를 할게요. 예, 말 그만 나와야 되니까 삭제하고요. <laughs> 자, 이제 49웨이브 됐으니까 다 삭제할게요. 네, 드디어 끝났습니다. 네, 50웨이브까지 게임 플레이 시간은 34분 정도 걸렸고요. 보석은 420, 경험치는 50이네요. 근데 이 420에 최초 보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계산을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내 무모를 50웨이브 돌았을 때 35분 기준 250 보석이 나오네요. 예, 최초 보상 제외한 거고요. 그럼 최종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보시죠. 네, 여러분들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